가렌이 좋아서 그래요. 가렌 이게 1560, 이게 1560이면 워모그가 몇 개야? 워모그 두 개 끼고 있는 거야. 이번 판 1등 찍습니다. 가렌 이길 수 있나? 가렌 이길 수 있나? 가렌 이거 이기면 신짜고 다 털어야 되거든요. 이길 수 있지? 이길 수 있지? 이렇게 이자 타는 거잖아. 예? 이자 이렇게 타는 거예요. 이게 맞나? 이게 맞나요? 왜냐면 뭐 넣을 게 없어. 일단 대기. 쉔 두, 이거 뭐야 이거? 두 개씩 넣으래? 전장에 똑같은 챔피언이 정확히 두 명 있다면 뭐야? 그럼 두 개 두 개 넣으라는 거야? 그게 아니라 11음만 두 개 있고 있으면 된다라는 거 아닌가? 뭐 이해가 안 되는데. 요즘 게임의 문제는 수능 국어문학을 진짜 잘해도 읽어도 모르겠어. 나는 이거 읽어도 모르겠어요. 나는 일단 비싼 거 먹을래요. 비싼 거 먹는데 가급적이면 망토 있는 거 먹을래요. 망토 바로 쓰게. 난 비싼 거 망토 먹을래. 어? 이러면 더 좋죠? 깔끔한데 완전. 이야, 이거 이기고 싶은데. 겹치는 사람 없나? 마법사, 마법사, 수정갬빗, 크루, 사관학교, 요새, 거대메크. 사관학교 한 명이네. 내가 더 빨리 가가지고 기물 다 선점해야 되겠다. 이거 이길 수밖에 없죠? 워모그 너무 단단해서. 가렌 마법 좀 써라. 그래서 이거 중첩. 나는 유미덱이 1tier라 보는데 거디르도 유미덱으로 잡잖아요. 그 결국에는 초반에 체력을 많이 아꼈다가 잘 크면 후반에는 무조건 이긴다라는 개념인데, 저는 거디르도 거디르 3성 뜨거나 아니면 뭐 어떻게 잘 뜨면 좋겠지만은 결국에는 증강이나 이렇게 안 뜨면 저도 거디르 많이 잡잖아요. 지금처럼 봐. 벌써 가렌 요대 하나 그건데, 엥? 이성 잘 안 붙어도 세다고요? 이성 안 붙으면 그냥 죽더만. 저 결투가 증강 2개 있었을 때도 지더만. 가렌 비상. 가렌 삼성까지 가나 이거? 가렌 비상. 이거 연승 달리는 게 맞죠? 이게 연승 달리는 거 맞아. 하나 더 넣고 연승 달리는 게 맞죠? 연승 못하면 의미가 없는데 이거. 왜냐하면 연승하면 이거 이자 6연승 돼서 하나 더 주거든요. 어떻게 처형해서 이거 먹고 이거 던지면 1원 더 먹는다고? 아, 못 던지겠는데 근데. 6연승. 그러면 골드 1. 오케이. 그럼 손해가 아니죠. 아, 전투사관. 잠깐만, 일단 케일 한번 써서. 뭐야 이거? 방어 아이템, 방어 아이템, 방어 아이템 보고 이렇게 던지는 게 맞거든요. 가렌 존나 잘 컸다. 가렌 벨트 2개 낀 거랑 똑같다. 아, 이거 이즈하고 가렌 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가렌이 중첩 에너지가 360이면 요대가 2개거든요. 그러니까 워모가 안 합쳐진 거 2개, 요대 따로따로 한 개씩 낀 건데 아이템 하나 까먹는 건 똑같고. 근데 찬란한 이것도 변하나요? 찬란한 도적 장갑도 이거 넣으면 찬란한 아이템으로 변하나요? 이거 안 변하는 것 같던데? 뭐야 여기 왜 레오나 있어? 존나 단단하죠? 가렌 존나 단단해졌죠? 시간 질질 끌수록 가렌한테 이득이죠? 가렌 스킬 계속 쓸 텐데. 계속 스킬, 계속 스킬, 계속 가렌 계속 스킬. 케이틀린 하나만 딱 떠주고. 잠깐만, 스웨인에서 가렌 삼성 딱 찍으면 가즈아! 영감 한 마리 넣어드리죠. 이 영감이 데미지 감소 주거든요. 가렌 계속 스킬 쓰세요. 가렌 센세. 이거 줘야 되나? 줘야 되나요? 줘야 되나요? 우디를 점사해주세요. 이게 될 것 같은데? 줘야 된다고요 이거? 이겼다. 와, 와, 10연승. 나이스. 나이스. 10연승. 그러면 4, 4, 3, 12. 골드 10개 더 먹었네. 1등이랑 차이 나죠 이제. 장미 할매? 여기서 장미 할매까지 나온다고? 이거 너무 압도적인데 내가? 이번 판 너무 잘 쬐는데? 상대방도 숨도 못 쉬는데요?
난 절대 지지 않아.
이야, 이거 진짜 좀 문제 있는데. 유미짱 찾아볼까요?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널 찜했단 뜻이야.
유미짱 필요 없잖아. 아, 가렌 삼성이 너무 아쉽다. 씨, 다 와서 이거 설마 이거 내가 못 이기나? 케이틀린은 왜 이렇게 세졌냐? 이거 유미 안 쓰고 케이틀린 써도 되겠는데? 에? 12 레벨이 10이라고 내가? 12연승? 오랜만인데요? 뭐야 이거? 굳이 유미 레오나 안 찾아도 되겠는데? 너네 많이 찾아라. 어? 너네 많이 찾아. 어? 유미 많이 찾으라고. 나 안 할 거니까. 브라움 하겠습니다. 브라움이 존나 든든하거든요. 그래도 유미 해야지. 브라움 말고. <laughs> 유미 주면 유미 해야지. 유미. 이거 9레벨 그냥 가도 되겠는데요? 뭐야 이거. 찾는 척은 해볼게요. 그 상태. 야, 질 수도 있겠는데. 좋네. 13연승 탈락. 바로 나오네.
맞서 싸울 생각.
실전투사가. 어이씨. 나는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이게 중간에 한번 잘 가다가 그때 한번 딱 발전해야 되는 타이밍 딱 놓쳐버리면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한시. 이거 1등 하면 가능성 있나? 레드 먹었어야 됐나? 불망. 오신동? 저 사람보다 내가 나은 거 하나는 가렌이 피가 5000이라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네. 이거 1등 할 수 있나요? 1등으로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사람 가렌 완전 안 되잖아. 이즈도 안 되고. 이 사람 신동 이거 하나 말고는 나보다 나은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레드 아이템도 난 찬도장인데. 집에 보내겠습니다. 가렌 안 죽죠? 가렌 스킬 한 번 더. 죽었어 나. 뭐야? 마법사 덱? 이 사람 피 하나인데? 나 말고 딴 사람. 어? 수정 갬빗? 일단은 이거 잡고 생각해보죠. 일단 이거 잡고 레드 하나 필요하고요. 레드 아니면 여기에 방템 하나. 워모그도 괜찮고 방템 하나 괜찮고. 일단 아이템 끼울 기물 하나 냅두겠습니다. 어? 워모그? 아, 레드. 레드 괜찮다 했지. 레드 하겠습니다. 깜짝이야. 오! 씨.
세라핀 하나 넣을 수 있다. 세라핀. 일단 한번 버티고 세라핀 넣겠습니다. 지금 유미 위치 괜찮지 않나? 스웨인? 나도 가렌 삼성이야. 가렌 피 삼성이라고요. 가렌 끝까지 살죠? 가렌 살아줘. 살아줘. 끝까지 살아줘. 가렌, 가렌. 좋다. 끝까지 살아주라. 그렇지. 그렇지. 집에 가. 집에 가, 이 새끼야, 빨리. 이번에 1등 하면 가까워지거든요. 이번에 1등만 하면 돼요. 이번에 1등 하면 몇 점이죠? 23점? 아까 하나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 세라핀. 세라핀. 나왔다.
내 목소리를 따라와.
그럼 끝났죠? 난 할 거 다 했어요. 말자 삼성 빼고. 예? 가렌 살죠? 가렌. 가렌 끝까지 살죠? 가렌 살았죠? 유미 살았죠? 크산테 어딨어? 이거 1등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1등 하면 되잖아, 이거. 1등 아이가? 일단 가렌이 좋아서 그래요. 가렌. 이게 1560. 이게 1560이면 워모그가 몇 개야? 워모그 2개 끼고 있는 거야. 이렇게 되면 이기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가렌이 이게 피가 그냥 작았더라면 힘들었을 거예요. 유미를 딴 데로 빼야 되나? 이거 자르반에 자꾸 스턴 맞네. 크산테 어딨죠? 크산테. 크산테는 죽었어도 가렌은 살았다. 나가, 이 새끼야, 빨리. 나가, 빨리. 빨리. 나 지금 바빠. 바빠, 바빠. 빨리 바빠. 자, 몇 점 주죠? 50점.